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서 프로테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도키와 함께하는 미국 주식 어디에 투자할까가 이렇게 카카오 페이지와도 계약을 맺고 선출간이 되었는데요. 카카오를 이용하시는 분들 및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9월 8일 수요일부터 9월 14일 화요일까지 런칭 기념으로 이벤트 두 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간 내 10화 이상 감상 후 감상평을 남겨주시는 독자님들께 최대 500 cash 뽑기권이 500명을 대상으로 지급이 되고요. 기간 내에 40회 이상 감상하시는 독자분들께는 100명을 대상으로 1000 cash가 지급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프로테라가 12.47% 정도 하락했는데요. 무슨 일이 있나 해서 알아보았더니 프로테라가 12.47% 정도 빠질만한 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보시면은 프로테라에 관련된 가장 최근 뉴스는 8월 11일 날짜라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테라가 펀더멘탈적으로 그리고 valuation상으로 문제가 있는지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테라의 최근 실적인 2021년 2분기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라는 2분기 기준으로 이렇게 58.5 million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39.1% 성장해 주었고요. EPS는 마이너스 4.24달러를 기록해주면서 비록 적자를 내고 있긴 하나 그래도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24% 정도 개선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실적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guidance입니다. 프로테라의 2021년 guidance는 이렇게 246 million 달러이고요. 실제로 프로테라가 상장을 했을 때 쓰여진 이 investor presentation에도 이렇게 2021년에는 246 million 달러를 목표로 잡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6개월 동안 2021년 1분기 그리고 2분기까지의 프로테라 매출액은 이렇게 112 million 달러로 2021년 전체 guidance인 246 million 달러 대비해서 약 45% 달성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제 246 million 달러의 guidance를 달성하려면 약 55% 정도의 매출액을 남은 3분기와 4분기 동안 채우면 되는데, 그러려면 프로테라는 분기별 순차적으로 year over year를 말하는 게 아니라 quarter over quarter를 말하는 것입니다. 분기별 순차적으로 10%씩만 성장률을 달성해줘도 2021년 guidance인 246 million 달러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2분기에는 매출액이 58.502 million 달러를 냈으니까 10%씩 성장한다고 한다면 여기서 1.1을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64.352가 바로 2021년 3분기의 매출액입니다. 그럼 4분기에 또 10%가 오른다고 한다면 말이죠. 64.352에서 다시 이렇게 1.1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70.78742가 됩니다. 이제 여기서 64.352를 더해주면 되겠죠. 64.352를 더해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135.13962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3분기와 4분기의 그런 매출액입니다. 여기서 2021년 1분기와 2분기의 매출액인 112.508을 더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더하기 112.508 이렇게 딱 하면은 247.64 million 달러가 나오고요. 이것은 프로테라의 2021년 guidance인 246 million 달러를 뛰어넘는 그런 실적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프로테라의 주주님들께서는 지난해 동분기 성장률을 보는 것도 중요하나 guidance를 충족할 수 있을까를 보려면은 분기별 성장률 체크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 비록 지금의 프로테라의 주가 흐름은 좋지 않지만 적어도 프로테라 회사가 내놓은 2021년 guidance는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펀더멘탈의 중요한 일부인 이 gross margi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2분기 gross margin은 2.2%로 꽤나 낮은 마진율을 보여줍니다. 참고로 gross margin은 이 매출액에서 원가 비용을 빼면은 gross profit이 나오고요. 이러한 gross profit을 매출액으로 나누면 나오는 것이 바로 gross margin입니다. Gross margin이 2.2%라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프로테라의 gross profit을 이 연도별로 보면요. 이렇게 2018년부터 2019년까지는 gross profit이 마이너스였기 때문입니다. 그 뜻은 2018년과 2019년의 gross margin이 바로 마이너스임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2020년에는 플러스로 전환을 해주고요. 다시 이렇게 분기별로 보여주면은 2020년 2분기 그리고 2021년 2분기 꾸준히 gross margin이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프로테라의 gross margin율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개선되어 2021년 2분기에는 2.2%의 마진율을 갱신하게 되었고요. 이제는 실적을 통해서 이 마진율이 더 높아져가는 것을 보여줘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영업이익과 순이익인데 성장주의 경우는 벌어들인 돈을 대부분 R&D나 sales and marketing 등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마이너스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이로써 프로테라의 펀더멘탈을 봤는데요. 아직 프로테라의 펀더멘탈이 강하다 또는 약하다라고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프로테라의 매출액은 천천히 상승하고 있으며 2021년 guidance 246 million 달러를 향해서 그래도 순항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꾸준히 실적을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펀더멘탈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프로테라의 valuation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프로테라를 valuation 해볼 metric은 EV sales multiple로 분자에는 이렇게 enterprise value가 그리고 분모에는 이 매출액이 들어갑니다. 저는 분자에 올 enterprise value를 1.6 billion 달러로 잡았고요. 그리고 분모에 올 매출액은 2021년 revenue인 0.246 billion 달러를 잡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246 million 달러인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수치를 어디서 얻었을까요? Enterprise value는 여기 이렇게 1.6 billion 달러라고 적혀 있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enterprise value 1.6 billion 달러는 주가가 이렇게 10달러 기준으로 산정된 것이고요. 지금 현재 프로테라의 주가가 안타깝게도 10달러 주변을 맴돌고 있기 때문에 1.6 billion 달러로 가정을 해도 무관할 것입니다. 그리고 분모는 매출액이겠죠. 매출액은 2021년 246 million 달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걸 billion 달러로 환산한다면 0.246 billion 달러가 되니까 프로테라의 EV sales multiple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6.5 multiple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6.5라는 multiple은 과연 저평가냐 아니면 고평가냐라는 것을 알아봐야 될 텐데요. 프로테라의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기업들을 갖고 왔습니다. 물론 같은 버스 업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프로테라는 한때 버스계의 테슬라라고 불렀던 적도 있고요. 이제 더 이상은 아니지만, 그리고 그 외로 로미오 파워, 워크호스 등 여러가지 전기차 관련 기업들이 있습니다. EV sales multiple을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은 프로테라의 6.5 multiple은 이러한 동종업계 대비해서 가장 낮은 multiple을 보여주며 매출액과 마진율이 심지어 이렇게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로미오 파워보다 낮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것은 프로테라가 얼마나 저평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는 multiple을 이용해서 프로테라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알아보았으니 이번에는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 개념을 이용한 DCF valuation을 통해서 프로테라의 valuatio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테라의 경영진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다음과 같은 이 free cash flow를 얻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8.5%라는 required rate of the return을 적용하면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예측된 이 free cash flow가 오늘날 가치로 환산돼서 나옵니다. 이것을 바로 present value of future cash flow라고 합니다. 여기서 프로테라가 보유하고 있는 이 부채와 현금을 감안하면은 그게 바로 프로테라의 today's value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프로테라가 실제로 발행한 주식의 숫자를 나누면요, 프로테라의 적정 주가가 나오는 것이죠. 18.85달러입니다. 프로테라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므로 일부러 제가 이 margin of safety를 20% 적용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8.85달러였던 적정 주가는 이렇게 15.08달러가 됩니다. 쉽게 말해 15.08달러가 바로 오늘날 기준으로의 프로테라의 적정 주가이고요. 15.08달러 아래면은 저평가, 반대로 높으면은 고평가라는 의미입니다. 당연히 프로테라가 2021년부터 2025년까지 위와 같은 이 free cash flow를 얻을 때 케이스입니다. 기업이 위와 같은 free cash flow보다 더 좋은 연실적을 내준다면은 당연히 프로테라의 적정가는 올라가겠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므로 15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위에서 사셨던 분들은 전부 프로테라를 고평가에서 사신 것이고요. 여기 아래에서 사신 분들은 프로테라를 낮은 구간에서 매수하셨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DCF valuation template을 공유받고 싶으시다면은 이 template은 멤버십 게시판에 공유해 놓았으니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따라서 이렇게 프로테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프로테라가 많은 실적을 보여주지 않았기에 프로테라의 펀더멘탈이 좋다 나쁘다라고 단정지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2021년 2분기까지는 좋은 성장률과 함께 기업은 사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꾸준히 사업을 해준다면 2021년 guidance 246 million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고요. Multiple 방면에서 보나 DCF valuation 방면에서 보나 이 기업은 저평가이기 때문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실적과 함께 잘 대응을 해준다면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